안녕하십니까. 인법 전문 변호사 조형진입니다. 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예, 그동안 조금 바쁘기도 했고요. 또 그리고 새로운 무슨 소식도 없고 이래가지고 계속 영상 올리는 거 약간 미뤄왔습니다. 그동안 이제 계속 제가 뉴스를 체크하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오늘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오늘 오전 하원에서 민주당 그 바이든 대통령의 1.75의 그 Human Infrastructure Bill 있죠. 그게 통과가 됐습니다. 220대 110, 213으로 213 통과됐는데, 물론 220은 이제 민주당 의원이죠. 원래 민주당 그 바이든 대통령은 1.75 trillion을 이제 오퍼를 했는데, 요번에 통과된 거는 더 이것저것 더 붙여가지고 뭐 climate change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서 약 2.0 trillion 정도의 규모로 의 금액으로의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우리의 관심사는 이 법안에 그 이민 Plan C, 민주당 Plan C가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가 관심사인데, 예, Plan C가 들어갔습니다. Plan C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2011년 이전에 미국에 입국하시고 현재 미국에 살고 계시면서 불법으로 계신 분들은 10년 동안, 그러니까 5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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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년 이제 두 번이죠. 한 번 연장이 가능하죠. 10년 동안 신분이 보장이 되면서 워킹 퍼밋이 나와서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고 세금을 낼 수가 있으며 합당한 사유가 있으면 해외 나갈 수도 있고 해외여행도 가능하고 이런 거를 보장해 주는 게 Plan C입니다. 물론 Plan A나 B에 비하면 좀 떨어지죠. 영주권 주는 것도 아니고 시민권 주는 것도 아니지만 사실 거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실망을 한 것도 맞아요. 저 자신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아, Plan C 너무 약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많이 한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Plan C라도 없으면 사실 좀 아쉬운 건 맞죠. 적어도 10년 동안 2031년 동안은 이제 신분이 일단 보장이 되니까 한시적이지만요. 한시적인 신분이 보장되고 워킹 퍼밋도 나오고 해외여행도 갔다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이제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뭐 그런 등등을 포함해서 해외여행을 그동안 많은 분들이 못 가시지 않았습니까? 불법으로 계신 분들은 아예 못 가셨죠. 나가시 못 들어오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해소할 수가 있고 이러기 때문에 나름 아주 만족스럽지 않지만 그나마 없는 것보다 낫다라는 것이 이제 중론이었습니다. 이제 그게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이제 통과된 다음에 이 법안이 하원에서요. 민주당 몇몇 하원 의원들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 통과된 Plan C가 Plan A나 B에 비하면 확 떨어지는 게 맞다고 인정을 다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plan A나 B 같이 이제 불법 체류자분들한테 영주권, 시민권까지 주는 거는 긴 여정이라는 거죠. 긴 여정인데 그럼 긴 여정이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야 되느냐, 이런 관점에서 지금 뭐라도 하기 위해서 일단 plan C로 10년 동안 한시적으로 어떤 임시 보호 자격을 주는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긴 여정이니까 그 10년 사이에 어떤 의회 권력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자면 공화당, 아니, 민주당 상원 의원이 민주당 출신이 뭐 60명이 넘는다든지, 뭐 하원에서 압도적이 아니더라도 뭐 한 20명, 30명의 안정적인 과반수를 차지한다든지, 이렇게 바뀔 경우는 불법체류자 구제안이 구체적으로 통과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여정이 이제 한 10년 안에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하원 의원의 발언을 보면요. 그래서 지금 하원 의원의 임기가 내년도에 끝나기 때문에 지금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이제 금년에는 이제 내년도까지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절박함이 있기 때문에 일단 plan C라도 성사를 시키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그런 관점에서 오늘 이제 하원을 통과된 겁니다. 그 2.0의 trillion에 가까운 이제 그 법안이 통과됐으니까 이제 이게 법안이 상원으로 가겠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상원에 있는데 두 가지, 이 법안이 통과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이제 어려운 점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첫 번째는 Senate parliamentarian이 어떻게 이 이민 plan C를 승낙을 할 거냐 말 거냐, 이게 첫 번째 이제 난관이죠. 다 아시겠지만 plan A하고 plan B를 Senate parliamentarian이 거부를 했죠. 거부해서 plan A하고 B는 이제 폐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plan C가 나왔는데 plan C에 대해서 Senate parliamentarian이 과연 agree를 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는 현재로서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A하고 B, plan A, plan B가 거부된 가장 큰 이유가 현재 상황을 바꾸겠다는 거죠. plan A하고 B가 상황을 완전히 바꾸는 거, 영주권 준다는 것 자체가 완전히 바꾼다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버젯, 즉 예산과는 관계가 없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근데 plan C는 바뀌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불법 체류자분들은 계속 불법 체류자분이세요. 그렇지만 10년 동안 임시 보호를 해준다는 개념인 거지 무슨 뭐 영주권을 주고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통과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예측하신 분도 계신데, 또 어떤 분은 결국 이게 예산하고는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한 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의회 예산국에 의하면 plan C를 했을 경우 약 한 160억 billion 정도의 비용이 발생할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합니다. 그 160억 billion 정도면 예산에 직접으로 이제 히트라고 그러죠. 직접 연관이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plan C가 Senate parliamentarian을 통과되지 않겠냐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하원에서 통과된 게 상원으로 가게 되면 상원은 다음 주가 Thanksgiving 그 추수감사절이죠. 그래서 홀리데이인데 그게 그때는 이제 논다 그럽니다. 휴식을 취하고 그리고 12월 달에 다시 상원이 열어서 이제 요 하원에 통과한 그 법안을 뭐 집어넣을 건 집어넣고 뺄 건 빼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조정을 거쳐서 금액도 조정하고 이래가지고 확정을 짓겠다 그래요. 그게 아마 12월 중순쯤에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확히는 저희도 알 수가 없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단계 중에 첫 번째 단계는 이제 Senate Parliamentarian이 할지 말지 이제 승낙을 해줄지 말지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민주당 50명 상원의원이 다 합심해서 찬성표를 던질 것이냐. 이것도 사실 낙관만 할 수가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어려운 점이 있는데 이거는 아마 지나가면서 밝혀지지 않을까. 특히 두 번째 난관 같은 경우는 민주당 바이든 정부가 정치력을 발휘해서 척 슈머 상원의원이 정치력을 발휘해서 현재 맨신 상원의원과 시네마 상원의원을 설득을 하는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척 슈머 상원의원과 민주당 바이든 대통령의 정치력을 믿을 수밖에 없고요. Senate Parliamentarian은 A하고 B가 비록 거부가 됐지만 C는 약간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잘하면 통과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켜보시면 되고요. 일단 이 결정은 12월 초나 중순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금년도에 해를 넘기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 보고요. 어떻게 진행될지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오늘 이제 통과된 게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하원 입장에서는 상원 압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맨신 상원, 예를 들어서 맨신 상원이 이러이러한 법안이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반대를 하면 그냥 어떻게 진행되지도 않고 가만히 있잖아요. 그래서 그에 보다 못해 민주당 하원 의원들이 일단 하원을 통과시키게 되면 법안이 상원으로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상원에서는 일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상원한테 일을 하기 위해서 민주당 하원 의원들이 압박용으로 일단 통과시켰다는 것이 이제 정치 평론가들의 중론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 통과된 거는 상원 압박용이니까 12월 초 또는 중순 정도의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Senate Parliamentarian의 결정은 그 전에 있겠죠. 새로운 소식이 올라오면 특히 Senate Parliamentarian에 대한 어떤 결정, 그런 새로운 소식이 올라오면 제가 그 즉시 이 자리 빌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소식 오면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